놔줘요 나를, 날 많이 사랑하나요? 당신의 품 안에서 나는 주연 배우, 당신의 품 안에서 나는 주연 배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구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 네, 오늘 이렇게 울산 배축제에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이렇게 날씨도 좋은 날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즐거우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또 오니까 너무너무 좋은데 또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많은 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한마가 변함없이 찾은 모란 봉랑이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주망이 가득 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대동강 부병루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그 소심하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정리끼리 헤어지도 없을 소냐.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 감사합니다. 와, 이뻐요? 감사합니다. 더 많이 예뻐져서 더 예쁜 모습으로 <laughs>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어떻게 즐거우세요? 송가인이 끝까지 보시려고 안 가시고 계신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들께서 환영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노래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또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이번에는 정말 좋았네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울산 시민 여러분, 울산 시민 여러분, 침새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쁘다. 역시 울산 시민 여러분이 최고입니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부르던 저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조금 흥이 올라오세요? 좋으세요? 내가 볼 때는 하나도 안 좋아 보이는데 쑥스러워서 그러신가? 표현을 마음껏 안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날이기 때문에 함께 즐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메들리 한바탕 놀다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놀아주실 건가요? 놀아주실 분만 함성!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수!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혼인 강노라 바람이 소식이 없네. 큰애기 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개야 개야 노래를 쳐라 사대를 쳐라. 야! 울산 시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박수와 함성 소리! 자, 이번에는 용두산 엘레지 함께 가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좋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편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한다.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심어 타자놓은 그 사람은 어디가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리시네 운다. 아, 못 잊어 운다. 예! 자, 여러분 이번에는 마지막 곡으로 홍도야 우지마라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자, 신나게 박수 한 번 더! 홍도야 우지마라 같이 불러볼게요, 어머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많은 등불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아유, 우리 송가인 씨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아유, 우리 송가인 씨의 힘이네요. 그렇게 질서정연하시던 우리 여러분들이 갑자기 앞으로 막 나오시는데 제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릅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너무 많은 분들께서 한꺼번에 움직이시고 한꺼번에 이동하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조심히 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 우리 송가인 씨의 무대를 끝으로 울산 배축제 개막 축하 공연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자리를 꽉 채워주시고 함께 즐겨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울산 배축제는 일요일까지 이곳에서 많은 프로그램들로 여러분들을 만납니다. 울산 보배 매력 속으로 빠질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울산 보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지금 많은 분들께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한꺼번에 많이 움직여주고 계신데요. 천천히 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뒤쪽으로 나가는 길이 좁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사람을 밀거나 빨리 달려나가지 않도록 천천히 조심히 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송가인 씨를 보시려고 많은 분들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시고 계신데요. 한꺼번에 많은 분들이 이동을 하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조심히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즐겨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남은 울산 배축제 끝까지 많이 즐겨주시고요. 내년에도 더 멋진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조심히 안녕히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께서 행사장